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중국어를 나는 계속하는 걸까? 내가 지속하는 이유는 뭘까? 분명히 중간에 지칠 때도 있었을 거고. 비행기 활주로 이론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의 방구석을 내가 이륙하기 위한 비행기 활주로로 만들어 보세요. 구독자님 5분께 이 책을 선물을 해드리려고 해요. 공부라는 요소가 인생에 추가되면 즐길 수 있는 일들의 선택지가 늘어난다. 오늘 좀 말이 많죠? 제가 요새 여러분 얼후를 배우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막 팍 떠올라가지고 카메라를 켰거든요. 제발 횡설수설하지 않길 바라면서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중국어를 처음 공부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중국어를 공부하는데 좀 슬럼프가 온 것 같아, 아니면 내가 늘지 않은 실력이 답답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정말 꼭 봐주셨으면 하는 영상이거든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 제가 오늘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요, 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요, 여러분, 제가 365일을 살면서 이렇게 내가 중국어를 하지 않는 날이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365일 중에 거의 매일같이 중국어로 말을 하고 중국어를 쓰고 있고 그리고 중국어를 듣더라고요. 중국어가 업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업이라고 해서 365일을 훈련하진 않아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중국어를 나는 계속하는 걸까? 내가 지속하는 이유는 뭘까? 분명히 중간에 지칠 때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살아오면서 내가 중국어가 아닌 다른 선택지를 선택할 수 있는 순간들도 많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왜 굳이 중국어를 계속하는 걸까? 저도 궁금했어요. 근데 이유는 단순하더라고요. 그냥 내가 계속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잘하고 싶어서예요. 어떤 내 안에 있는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서예요. 제 유튜브 영상을 처음부터 봐주신 분들은 아마 조금 느끼셨을지도 몰라요. 제가 카메라를 켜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졌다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한국어를 이야기를 하는 것도요, 예전보다는 정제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유튜브 입문자의 <laughs> 바로 저 유튜브 입문자의 솔직한 심정, 고민, 어려움. 네, 두 번째, 좀 숫자에 예민해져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계속 계속 말을 하고 계속 계속 공부를 해나가면 표현들을 되게 더 많이 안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막 사자성어를 막 써가면서 중국어를 말을 한다던가, 막 고시를 읊을 줄 안다던가, 이런 발전이 있기보다는 내가 똑같은 말을 해도 전보다는 조금 더 현지인스럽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거, 이러한 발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나를 보고 중국어를 잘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건 있는 것 같아요. 양적 성장이 질적 성장을 만든다. 내가 투입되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언어입니다. 저는 아이러니하게 내가 중국에서 어학연수를 할 때보다 내가 방구석에서 방구석 중국어 채널 이름처럼 진짜 내가 방구석에서 공부할 때가 더 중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음을 실감을 해요. 진짜예요, 진짜. 진짜예요. 내가 집에서 공부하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양을 늘리니까 질이 늘더라고요. 비행기 활주로 이론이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제가 전에 말씀드린 비행기 활주로 이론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거를 오늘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꼭 들으셔야 돼요. 흥미롭지 않나요? 그 비행기가요. 대한항공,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대한항공의 최대 여객기 A380이 한 번 이륙을 할 때 그 비행기 활주로 3020m를 달린다라고 해요. 이는 기온이 20도일 때 그리고 아무런 바람이 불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인 거예요. 그런데 기온이 10도만 올라가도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더 달려야 된대요. 100m 이상을 더 달려야 된다라고 해요. 3120m를 달린대요. 자, 그런데 기온이 10도가 더 올라가요. 그러니까 40도가 되었을 때 막 밖이 뜨겁게 열이 팔팔 끓어오르는 그런 악조건에서는 비행기는요, 200m 더 달리는 게 아니고 500m 이상을 더 달려야 된대요. 3540m를 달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더운 날이면 더운 날일수록 악조건이면 악조건일수록 비행기는 더 멀리 더 오래 전속력으로 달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륙을 할 수가 있대요. 그 비행기가 막 이렇게 달리면서 그냥 달리는 게 아니에요. 비행기에 엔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엔진은 그 활주로에 있는 정말 그 다량의 공기를 흡수를 한대요. 흡수를 하고 여러 번의 압축 과정을 통해서 고압의 압축 공기를 만들어낸다라고 해요. 거기에 연료를 분사시키고 혼합시켜서 그거를 폭발시키면은 이제 엔진이 작동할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얻게 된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륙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과 내가 언어를 잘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모든 과정이 너무 닮은 거예요. 이륙을 위한 추진력을 받으려면 내가 더 오래, 더 멀리 전속력으로 달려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중국어에서 듣기가 안 되면요, 귀를 열고 들어야 돼요. 내가 쓰기가 안 되면은 손으로 DB, 펜을 들고 써야 돼요. 내가 말하기가 안 된다라 그러면 내가 진짜 직접 입을 열고 말을 해야 돼요. 대화 상대가 없어도 돼요. 일단 내가 입을 열고 말하는 습관부터 길러야 되는 거예요.
엔진이 한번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환경은 크게 작용하지 않아요. 여기가 중국이건 여기가 한국이건 학원이건 혹은 방구석이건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대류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성층권에 도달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그 성층권에 도달하면요, 정말 자유롭게 날개를 펼치고 날 수가 있어요. 처음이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추진력을 받기까지 내가 인내해야 하고 그리고 계속 지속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추진력을 받기 시작하면 정말 자유롭게 언어를 구사할 수 있고요. 그 자유로운 세상 속에서 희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방구석을 내가 이륙하기 위한 비행기 활주로로 만들어 보세요. 정말 미친 듯이 즐겁게 달릴 수 있는 활주로로 만들어 보세요. 더 퀘스트 출판사에서 책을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카페에서 공부하는 할머니라는 책인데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이러한 메시지와 진짜 이 심혜경 작가가 쓴 이 글이 그 결이 너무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할머니가 되어서도 공부를 하는 것을 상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나는 할머니가 되어서도 공부해야지. 배움의 자세를 잃지 않는 사람이 되자. 살아가면서 어떤 것에 항상 호기심을 느끼고 탐구하는 정신을 항상 가지고 배우자, 배워나가자 이런 생각들을 되게 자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이 책을 <laughs> 받고 이렇게 읽는데 정말 내가 생각하는 삶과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책 속에 이렇게 써여 있거든요. 좋아서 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자 오늘도 가랑비에 옷 젖듯 무언가를 배웁니다. 무언가를 계속해서 배우는 거예요. 그냥 그 배우는 것 자체로 의미가 있는 이유는 제가 요즘 여러분 오늘 좀 말이 많죠? 제가 요새 여러분 얼후를 배우잖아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얼후를 배우는 게 내가 악기를 하나를 배운다 라는 그 의미만으로 내가 돈을 지불하고 배우는 게 아니다. 그 얼후를 나를 가르쳐주는 스승님의, 선생님의 어떤 그 어루라는 악기를 선택해서 그 분야에서 정말专家 전문가가 되기까지의 생각하고 고민하고 뭐 그랬던 모든 것들을 내가 간접 경험을 하고 배우러 가는 거다. 통틀어서 선생님의 인생을 배우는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배우는 것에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벤트는요, 구독자님 5분께 이 책을 선물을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이벤트를 진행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가장 간단하게 댓글 이벤트로 진행을 할게요. 댓글에 어떤 걸 남겨주시면 되냐면, 내가 중국어를 포함한 외국어를 공부를 했을 때 어떤 순간에 기쁨이 있었고 내가 그 기쁨을 느꼈던 경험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책을 보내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를 같이 남겨주세요. 그래서 5분 선정을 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드린 메시지가 정말 마음속에 와닿았길 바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슬럼프가 있었다, 혹은 내가 중국어를 공부할 때 너무 답답하다, 뭐 처음 공부를 하시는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다시금 방향을 잡고 공부를 해나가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요, 단어 암기법이에요. 제가 중국어를 공부를 하면서 이놈의 단어가 진짜 너무 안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걸 진짜 외울 수 있을까? 이게 중국어 자체가 문제인 건가? 내 머리가 문제인 건가? <laughs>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좀 터득하게 된 학습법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걸 꼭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 책에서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렇게 자잘한 배움, 별로 중요한 것 없어 보이는 공부도 계속 쌓이다 보면 신기하게 한 줄로 꿰 수 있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한 줄에 안 꿰이면 삽질의 전리품으로 남겨두자. 공부라는 요소가 인생에 추가되면 즐길 수 있는 일들의 선택지가 늘어난다. 새로운 바람을 안고 가는 것이 늘 즐겁고 신나는 일이 아닐지도 모르지만 무풍지대에서 지내는 건 심심하다. 내가 재미있게 읽은 어떤 책의 제목처럼 재미가 없으면 의미도 없다.